자, 오늘 본문 말씀 8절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8절 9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아멘. 다시 한번 보시죠. 이 에스라가, 학사 에스라죠. 올라왔으니 예루살렘 성으로 귀환을 한 거죠. 포로에서부터 귀환을 했습니다. 왕의 제 몇 년입니까? 제7년. 이 왕은 앞서 1절에 보시면 바사 대제국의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 몇 년에요? 7년 다섯째 달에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나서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서 다섯째 달 며칠에 예루살렘 성에 이르렀습니까? 초하루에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본문 기록은요, 그렇기 때문에 바사제국 아닥사스다 왕 제7년이니까요. BC 457년입니다. 제2차 바벨론 포로 귀환 때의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제2차 바벨론 포로 귀환 사건은 제1차 바벨론 포로 귀환이 있은 지 80년 후에 있었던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몇 년 후의 일이라고요? 80년 후에요. 그동안 살펴보신 대로 제1차 바벨론 포로 귀환과 예루살렘 제2성전 건축은 스룹바벨 총독의 인술로 이루어졌습니다만 제2차 바벨론 포로 귀환은 80년 후에 학사 에스라 때문에 가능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학사 에스라는 어떻게 제2차 바벨론 포로 귀환을 가능하게 할 수 있었을까요? 자, 6절을 보시죠. 6절 말씀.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어떻게 했다고요? 입음으로 왕에게, 여기 왕이 누구라고요? 아닥사스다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기 때문에 제2차 바벨론 포로 귀환이 가능했군요. 그 다음 9절에도 보세요. 다시 보세요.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무슨 도우심을 입었다고요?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더라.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학사 에스라는 도대체 어떻게 돼서 이처럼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그 비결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6절에 보신 대로 이 에스라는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누구라고 나와 있습니까? 학자다. 여기 익숙하다는 것은 능통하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계산교회 성도님들께서 이처럼 하나님 말씀에 능통했으면 좋겠습니다. 학사 에스라가 성경 말씀에 능통할 때에 자신도 살고 포로된 자기 백성도 살게 만들었어요. 만일 때 학사 에스라 같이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가야만 한다고 외치지 않았다면 제1차 포로귀환 때 돌아오지 않았던 이스라엘 자손들인데요. 바벨론에 그냥 주저앉아서 살고 말았을 겁니다. 오늘날까지도 이란에 가면요, 바벨론 포로 때부터 이스라엘에 귀환하지 않고 바사 제국에 계속 남아서 산 후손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란이죠. 바벨론 문화와 바벨론에서의 삶에 안주하고 동화되고 말았겠지요. 1차 포로 귀환이 지난 지 벌써 80년이나 된 긴 세월이 지났는데요. 그러니까요, 학사 에스라가 성경 말씀에 능통하게 될 때 자기도 살고 자기 민족도 살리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민족이나 교회나 가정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구성원이 잘 되기 위해서는 지도자가 하나님 뜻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 뜻대로 앞장서서 헌신하며 살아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나라가 민족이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정치 지도자건 종교 지도자건 지도자들이 잘못 서서 그런 것 아닙니까? 북한 땅에서는 아예 고난의 행군 기간에 우리 민족 수백만 명이 굶어 죽었는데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보지를 못해서 그렇겠죠. 3만여 명이나 되는 탈북 동포들이 내려와서 그 참상을 직접 생생하게 봤다고 증언을 해도 남한 사람들이 잘 실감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수백만 명이 굶어 죽었다니까요. 저는 북한의 무신론 공산주의 지도자들이 이 하나님 말씀을 조금만이라도 알았더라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굶어 죽도록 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올여름 덥다고 쉬지만 마시고요. 성경을 열심히 읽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읽으시되 능통하게 되도록 읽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영적 지도자들이 각 가정에 서고 각 교회에 각 구역마다 성경 공부함마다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 곳곳에 많이 나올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우리 모두가 살 길입니다. 우리 모두가 살 길이에요.
6절 후반부에 보시면 학사 에스라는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다. 이 구절은 제2차 바벨론 포로 귀환이 학사 에스라 때문에 가능했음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상대가 바사 대제국의 황제인데요. 황후인 에스더 같은 사람도 왕의 부르심을 받지 않고 안뜰에 들어가면 죽이는 법인데요. 이런 무시무시한 법이 있는 나라인데 왕이 그 사람에게 금홀, 금규를 내밀어야지만 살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나라인데요. 이런 무서운 황제가 에스라라는 사람이 구하는 것은 다 허락한다. 그러니 분명히 학사 에스라에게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도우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신약의 성도된 우리들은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인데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에 익숙한 학자가 돼서 인생 광야 같은 길에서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학사 에스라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을 수 있었던 또 하나의 비결이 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자, 8장 22절을 보시겠습니다. 에스라서 8장 22절입니다. 8장 22절 말씀. 자, 함께 읽으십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겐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네, 되셨습니다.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던 또 하나의 비결, 그것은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보세요. 학사 에스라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누구들에게요? 모든 자에게 뭘 베푸세요? 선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누구에게 선을 베푸세요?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여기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앞에, 바로 앞에 21절을 보세요. 에스라서 8장 21절을 보세요. 그때 나 에스라가 말이죠, 아하와 강가에서 뭘 선포했어요? 금식을 선포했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아이들과 모든 소유를 위하여, 지금 2차 포로 귀환 직전에 기도했다는 이야기예요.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하나님께 뭐 했다고요? 간구하였더라. 에스라가 2차 바벨론 포로 귀환을 시작하면서 바벨론의 아하와 강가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금식을 선포하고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이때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던 거예요. 여러분, 탕자처럼 아버지 곁을 떠나서는 그가 누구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역대하 15장 2절에서 선지자 아사랴는 아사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하나님을 뭐하면요? 찾으면요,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하나님의 손이 선을 베푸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느헤미야서 1장 4절에 보면요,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지고 성문들이 불에 탄다는 소식을 듣고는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이었던 느헤미야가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을 하며 기도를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던 느헤미야 총독 어떻게 됐습니까? 자, 느헤미야서 2장 8절을 보시죠. 에스라서 다음이 느헤미야죠. 느헤미야서 2장 8절. 이렇게 1장에서 기도를 했더니요, 2장에서 느헤미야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2장 8절 보세요. 또 왕의, 아닥사스다 왕이죠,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무엇이요? 선한 손이 나를 어떻게 했어요? 도우셨다는 거예요. 도우셨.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셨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 다음 2장 18절도 보세요.
이렇게 기도하던 느헤미야 2장 18절 보세요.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무엇이요? 선한 손이 나를 모하신 일이요 도우신 일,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라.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셨다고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어 간구하던 느헤미야 총독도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를 보세요. 제2차 바벨론 포로 귀환 때 이스라엘 자손들은요, 오늘 본문 9절에 보시는 대로 정월 초하루부터 5월 초하루까지 5개월간에 걸쳐서 정월부터 2월, 3월, 4월, 5월 4개월이군요. 만 4개월에 걸쳐서 여행을 한 후에 예루살렘 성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의 직선거리는 800km 정도입니다. 서울에서 부산을 왕복하는 정도의 거리입니다. 아무리 800km 거리라고 해도 4개월 기간은 너무 많이 걸렸죠. 그 귀환 기간이 4개월이나 걸린 이유는요, 첫 번째는 8장 15절이나 31절에 보면 레위인 제사장들을 데리고 오기 위해서 시간을 지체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8장 21절에 보면 일행 중에 어린아이들이 많이 딸렸기 때문에 이렇게 4개월이나 지체를 했습니다. 세 번째는 이 길이 바벨론 사막과 시리아 사막을 지나는 힘든 길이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800km의 길이 대부분 사막 여행 길이었으니까요. 낮이면 덥고 밤이면 춥고 사막의 위험과 짐승의 위험과 대적들의 위험이 따르는 어려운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2차 바벨론 포로귀환 때 이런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기 때문에 정한 목적지인 예루살렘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다고 이처럼 거듭거듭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광야와 같은 인생 나그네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정한 목적지에 무사히 도착하기 위해서는 에스라처럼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는 능통하시고 두 번째는 기도를 많이 하셔서 인생 광야와 같은 길에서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이제 10절 말씀에 보면요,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은 또 하나의 세 번째 비결이 나와 있습니다. 자, 10절 말씀을 본문 에스라서 7장 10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십니다. 같이 읽으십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자, 그런데 지금 읽으신 이 10절 말씀 앞에 9절 하반절에 보시면요, 이처럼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하면서 그 다음 10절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말 성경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만 10절의 원문 성경에 보면 첫 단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왜냐하면이라는 단어입니다. 예루살렘에 이처럼 이르니라. 왜냐하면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뭐하였기 때문이라고요? 결심하였었기 때문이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10절 말씀은 에스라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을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를 또 하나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하자면요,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은 비결은 세 가지 결심 때문입니다. 에스라가 이처럼 결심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첫째는 여호와의 율법을 뭐 했다고요? 연구하기로 결심했어요. 두 번째는요, 여호와의 율법을 뭐 하기로 결심했어요? 준행하기로 결심했어요. 세 번째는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뭐 하기로 결심했어요? 가르치기로 결심했기 때문이에요. 우선 학사 에스라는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었어요. 문제는 지금 이 사람 에스라가 누구냐가 문제지요. 본래가 율법에 익숙한 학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익숙하다는 것은 능통한 것을 가리킵니다. 여기 학사라는 것은 서기관을 가리킵니다. 에스라는 하나님 말씀에 능통한 서기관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에스라가 하나님 이 말씀을 더 연구하기로 결심을 했다는 거예요. 더 연구하기로요. 외람된 질문입니다만 여러분, 지금까지 성경을 얼마나 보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질문 드린다고 또 목사님은 성경 몇 번이나 읽으셨냐고 그렇게 <laughs> 물어보지 마세요. 여러분, 연초에 나눠드린 성경 읽기표를 얼마나 체크하셨습니까? 벌써 반년이 훌쩍 지났는데요. 얼마나 읽으셨습니까? 바라기는 성경을 읽으시는 것은 물론이고요, 이 하나님 말씀을 더 연구하시기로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결심하셔야 돼요. 시편 저자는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했습니다. 성경을 읽는 것과 연구하는 것은 다릅니다. 시편 저자가 말하고 있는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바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꼭 결심해야 할 한 가지가 있다면요, 성경을 학사 에스라처럼 연구하기로 결심해야 됩니다. 우리 계산교회 앞으로 성경을 더 열심히 읽고 더 열심히 연구하는 운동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은 두 번째 비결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기로 결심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에스라가 이 성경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하는 모습입니다. 사실 학사 에스라는 지금까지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하며 살아온 사람이지요. 그러나 에스라는 다시 한 번 더 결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든 더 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중요한 점은 에스라가 지금 이 성경을 연구하기 이전에 이렇게 결심했습니까? 아니면 연구한 이후에 이처럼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심했습니까? 연구하기 이전이죠. 그러니까요, 에스라는 지금 이런 자세입니다. 주님 말씀만 하옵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내가 이 성경을 읽어보고 나서, 내가 생각해보고 나서가 아닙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흡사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연구하다 보면요, 묵상을 하다 보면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하나님 뜻이 분명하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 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조용히 무릎 꿇고 순도 100%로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성경을 읽고 연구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복종할 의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들 왜 예수님께서 꾸중 들었습니까? 율법에는 통달했지만 실천에 옮기지 않아서 그랬어요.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연구한다고 해도 그 말씀대로 준행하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죠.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되지 않겠습니까? 바리새인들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동생 야고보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곧 무슨 믿음이라고요? 죽은 믿음이라고 한 거예요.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교회는 다니고 예수님은 믿는다고 성경을 읽는다고 하면서도 한국교회 교인수가 1천만이나 돼서 그런지요, 너무나도 성도답지 않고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만 또 못한 교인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한 친구가 사법고시 합격해서 변호사 수습을 다니더니요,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세상에는 나쁜 사람이 더 많은 것 같다. 기독교인이라고 해도 믿지 못하겠다. 솔직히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기독교인이라고 해도 믿지 못하겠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이 시간 이 자리에서요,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하기로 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은 세 번째 비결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뭐하기로 결심했다고요? 뭐하기로요? 가르치기로 결심했어요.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 성경 말씀을 배우거나 가르치시거나 하시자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요, 성경을 가르치는 자리로까지 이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흔히 젊은 사람들한테 예수님 믿으라고 하면 난 지금은 필요를 못 느끼겠다고 합니다. 이 다음에 늙으면 그때 가서 믿겠다고. 또 어떤 사람은 이 다음에 믿겠다는 것도 또 자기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가지고 이 다음에 늙으면 고려해 보겠다고 그래. 믿는 것도 아니고 말이지. 그러나 후에 믿을 기회가 그렇게 주어질지도 별 문제이겠습니다만 여러분 한시라도 빠른 결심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보세요. 학사 에스라의 오늘의 이 결심에 따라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가나안 땅에 돌아오자마자 하나님 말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느헤미야서 8장을 한번 보세요. 에스라서 다음이 느헤미야서죠. 느헤미야서 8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8장 1절을 보세요. 가나안 땅에 돌아오자마자 하나님 말씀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8장 1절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자, 바벨론 포로에서부터 2차, 3차 다 돌아왔을 때 이야기입니다. 돌아오자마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어디에 모였어요? 예루살렘 성 수문 앞 광장에 모였어요. 누구에게요? 오늘의 주인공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뭐 했어요? 청했어요. 그 돌아오자마자 하나님 말씀을 누구에게 배웠어요? 가르치기로 결심한 학사 에스라에게 배웠어요. 자, 이 느헤미야서 8장의 배경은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학사 에스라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자 하는 결심에 따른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놀라운 사실은요, 유대인들은 이날 이후에 역사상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흔히 유대인들이 오래전부터 하나님을 섬겨온 민족으로 막연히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사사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를 보세요. 이스라엘 자손들 얼마나 자주자주 하나님을 떠나고 이방신과 우상을 숭배했습니까? 그러나 학사 에스라 이후에는 절대로 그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이겨나 우상 숭배를 안 하는 민족으로 이제는 180도 완전히 변해버렸어요.
에스라 이후로요. 유대인들은 오늘날까지 전 세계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온 민족 구성원들이 한 종교를 가진 민족이 됐습니다. 오늘날 이 시점에서 보자면요. 오늘날 이 시점에서 보자면 세상 끝날까지도 유대인들은 분명히 나름대로 하나님을 섬길 것이 분명합니다. 죄인들이 너무 열심을 내다 보니까 외식을 해서 문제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이심을 믿지 않아서 문제입니다만, 하나님 버리고 옛날처럼 이방신이나 우상을 섬기지는 분명히 않을 것입니다. 성경은 그 시점이 바로 이 한 사람 학사 에스라의 하나님 말씀의 연구와 준행과 가르치고자 하는 결심에서 시작됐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의 결론을 간단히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포로 생활에서 떠나서 예루살렘 고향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 자손들과 같이 천국으로 향해 가는 순례자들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길을 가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으면서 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 안에서 학사 에스라처럼요, 말씀에 먼저 능통하시고 기도 많이 하시고 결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계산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이 일평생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